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최근에 그 야버즈라고 하는 책이 나와서 관심을 끕니다. 네, 바로 이 책인데요. 이 36세의 중국동포 작가 이 전춘화 씨가 쓴 이 소설집입니다. 이 출판사는 부산에 위치하고 있는 홀리밭이라고 하는 곳에서 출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3월 1일 날 출판을 했는데요. 이 책이 또 이제는 국내 언론에도 뭐 이렇게 좀 소개가 되고 그래서 뭐 한국인들도 좀 호기심을 갖고 이 책, 야버즈, 일단은 야버즈가 뭐냐라고 하는 그런 호기심부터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가 되는 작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책과 이 전춘화 작가 이야기를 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전춘화 작가는 지금 36세입니다. 1987년 중국 길림성 화룡시에서 태어났고요. 연변대학교에서 조선어 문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1년 한국으로 왔고요. 중앙대학교 대학원 문예창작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서울에서 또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글을 쓰고 있는데요. 주로 이 중국 조선족 이 문예지의 이 소설가 수필을 좀 발표를 해왔는데, 이번에 처음 이렇게 이 소설집을 발간을 하게 됐습니다. 이 책에 보니까 저는 표제 제목은 야버즈고요. 그 내용에는 또 5편의 이 단편 소설이 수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버즈, 낮과 밤, 블링블링 오여사, 잠자리 잡이, 또 우물가의 아이들. 주로 이제는 중국 조선족 동포들이 이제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면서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조선족 동포들의 어떤 생활상을 이렇게 스크린에서 있는 작품을 만들었고, 뒤에 나오는 이제 우물가의 아이들은 연변 용정에 있는 그 마을의 그 우물이 있죠. 이 한국인들도 연변 용정을 가게 되면은 그 우물을 꼭 가보게 되는데요. 바로 이제 그 우물가를 둔 이야기, 이런 거를 저는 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앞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내일이죠. 4월 15일 토요일 오후 1시 반서부터 3시 반까지 서울 외국인 주민지원센터 영등포구 대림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재한동포문학연구회, 재한동포문인협회, 재한조선족작가협회 등이 주최를 해서 야버즈 전춘화 작가 북콘서트를 개최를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같이 가셔서 회비가 10,000원이라고 하니까요. 요 책값이 14,000원인데 아마 10,000원이면은 요 책도 받아보실 수 있고 또 작가와의 이 대화도 들어볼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이 북콘서트 포스터를 보니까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고단하고 척박한 삶 속에서도 용이 되어 날아오기를 꿈꾸며 그녀들은 오늘도 야무지게 야버즈를 발라 먹었다. 네, 먼저 중국 동포분들께서는 야버즈 기본적으로 다 아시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한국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야버즈가 뭐냐 이렇게 하실 텐데, 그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 그 야는 저는 오리를 말하죠. 버즈는 이제 목, 오리목, 그냥 오리목에 있는 이제는 살, 그리고 야버즈. 또 야츠, 오리 날개, 이렇게 쭉 부위별로 이렇게 이제는 부르는데, 이 야버즈가 바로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단하고 척박한 삶 속에서도 용이 되어 날아오기를 꿈꾸며 그녀들은 오늘도 야무지게 야버즈를 발라먹었다. 요 표제요. 네. 이 한국에 와서 살아가고 있는 이 중국 동포들, 특히 이 30대라고 할 수 있는 이 중국 동포들의 새로운 모습을 이렇게 단적으로 말해주는 그런 함축적인 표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생활이 참 고단하고 또 척박한 그런 속이죠. 그렇게 하면서도 용이 되어 날아가고자 이 코리안 드림을 이렇게 이루고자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이 중국들의 모습. 그렇지만은 그 야버즈라는 그 음식, 저도 잘은 먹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중국 동포 가리봉동이나 이 대림동 이 거리를 지나가다 보면은 이 오리 모양의 빨갛게 있는 그 약간 좀 한국 사람들이 처음 보면은 좀 혐오스럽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사실 그거를 처음 본 사람들이 이렇게 먹는다는 거는 <laughs> 쉽지 않죠. 그리고 맛도 아주 맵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한번 요거를 맛본 사람들은 정말 맥주하고 이렇게 곁들여서 먹으면은 아주 뭐랄까 계속 맥주도 땡기게 되고 계속 이 맛이 좀 땡기는 그런 또 매력이 있습니다.
근데 요 소설 지금 야버즈를 보면서 딱 서울었던 게 뭐냐면은 2005년도경이에요. 그때는 이 가리봉동을 배경으로 해서 이 한국인 여성 작가가 이 양꼬치를 주제로 해서 이 가리봉동에 살고 있는 중국 동포들의 삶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단편 소설을 써서 그 당시 조선일보 이 신춘문예에 당선되었던 그런 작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그 양꼬치를 좀 그 소설도 봤고, 그리고 그 당시만 해도 2000년 초, 2000년대만 해도 뭐 중국 동포들이 이제 한국에 무일푼을 거의 와서 단순 노무 일을 하면서 또 돈을 벌고, 그러면서 그 중에 이제 뭐 한국 국적을 취득했거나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고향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 양꼬치 가게를 아주 자그맣게 열어서, 그래서 그게 점점 불려서 아주 크게 성공한 사람들을 많이 요즘은 찾아볼 수가 있죠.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이 양꼬치가 한국 사회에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을 때였죠. 그리고 한국 사회 한국인들은 뭐 양고기 뭐 누린기내 이렇게 냄새가 난다고 해서 잘 또 먹지 않고 좀 거리끼기도 했고, 그리고 어쨌든 보편적인 그런 음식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중국 동포들이 정말 그 한국에서 생활을 하면서 고단하면서 이 양꼬치를 구우면서 맥주와 아니면은 아주 이 도수 높은 술을 마시면서 정말 이야기도 나누고 그랬던 이 정겨운 모습들이 이렇게 떠오르는데요. 네, 그 당시는 우리 중국 동포 어떻게 보면 코리안 드림 1세대라고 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이 양꼬치가 이 대표적인 음식 문화로서의 하나의 그 삶의 모습을 담은 그런 음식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전춘화 작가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요, 지금 30대 이하의 이 중국 동포, 젊은 동포들에게는 이 야버즈라는 이 음식이 또 다른 그들의 삶을 담아내는 그런 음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야버즈에 대한 새로운 또 이렇게 한국 사회에 또 이 관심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그런 책이 되지 않을까 해서 대신 또 호기심과 또 기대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뭐 한국인들도 양꼬치 잘 모르고 잘 먹지 않았지만 지금 상당히 많이 대중화됐죠. 그래서 지금 뭐 한국인들이 많이 하는 아주 그런 거리에 보면은 대표적으로 가장 이 번화한 거리에도 이 양꼬치점을 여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야버즈도 뭐 그렇게 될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근데 이제 전춘화 작가 얘기로는 야버즈는 좀 양꼬치와는 좀 다른 그런 한계가 있지 않냐. 그렇게 한국인들에게는 크게 이 대중화되기는 쉽지 않겠냐. 그래서 그게 지금 이 한국에 나와 있는 이 조선족 이 30대들이 갖고 있는 하나의 또 이 고민이다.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왔던 이 중국 동포들은 한국에 와서 돈도 벌고 뭔가 꿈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희망을 갖고 이렇게 살아왔다면은 지금의 30대들은 이 야버즈와 같이 좀 그런 많은 한계를 갖고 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을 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좀 그 정체성 고민이라든가요. 이 중국 동포들의 젊은 층이 갖고 있는, 지금은 뭐 언론에 보니까 이 조선족 MZ세대, 굉장히 20, 30대를 지금 MZ세대라고 하죠. 이들의 삶, 생각을 담아낸 책이다 해서 또 그렇게 조명을 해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전춘화 작가님하고 이렇게 통화를 했는데, 마침 또 통화를 해보니까 제가 이 남구로역 쪽에 이 동포세계신문 사무실 겸 그 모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는데, 그때 한 2012년, 13년도인 것 같아요. 그때 이 조선족 청년, 20대, 이 30대 초반 청년들이 모여서 이제 공부방 모임, 독서 모임을 가졌는데, 그때 바로 이 전춘화 작가가 이 독서 모임을 이렇게 리드에 갔었던, 이렇게 좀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반가웠었는데요. 네, 어쨌든 이렇게 30대의 전춘화 작가의 소설 야버즈, 우리 동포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한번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으로나 서점가에서 또 한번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중국 동포에 관심이 있는 한국 분들도 꼭 이 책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고 서로 뭔가 이해의 폭을 좀 넓혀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작가의 말, 이 책에 보면은 이제는 작가가 이 소설을 쓰게 된 뒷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작가의 말이 있는데요. 이 작가의 말 하나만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이라는 공간 안에서 마주한 같은 동포와 한국인, 새터민들은 연변에서 만났던 사람들과 같은 듯 달랐습니다. 공간이 달라진다고 사람이 달라지지는 않겠지만은 다른 모습을 꺼내 보일 수 있다는 한결은 만감이 교차하는 일이었습니다. 중국 동포들의 삶이 한국 독자들에게 관심 있게 읽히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작가의 말을 남긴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